안녕하세요, 아트원입니다. 오늘은 차량 출고가 아닌 아트원에서 드리는 서비스 품목과 자동차 용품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은은한 ambient 조명과 음악, 갑자기 이럴 때 있잖아요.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다. 그러면 제가 떠나는 곳이 인프라 아니겠어요? 그곳에서 책도 읽고 차도 마시고 그리고 자고 싶으면 자고 이렇게 힐링 여행을 떠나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어디론가 떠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그럴 때 이 MS 시트가 있으면 여러 가지 용도로 유리할 것 같아요. MS 시트는 승차 모드, 카페 모드, 테이블 모드, 그리고 침대 모드로 이용할 수 있잖아요. 아트원에서는 MS 시트를 장착하시는 분들께 MS 테이블 그리고 매트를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MS 테이블은 금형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트원에서는 300만 원 상당의 신차 패키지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데요. 그 품목에는 솔라가드 썬팅, 유리막 코팅, 유리막 발수 코팅, PPF 필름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자녀가 있는 고객님들께 유아용 안전벨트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드포인트 대신에 저희가 지급해드리는 품목이 있는데요. 대형 트렁크 정리함. 와, 굉장히 크죠? 정말 가방이 야무지게 생겼는데 저 이렇게 들고 가도 될 것 같아요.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휴대용 공기청정기 사용 가능하고요. 조수석 옆쪽으로 장착할 수 있는 사이드 포켓이 있습니다. 뭐 카드도 넣을 수도 있고 휴대폰도 넣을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차량용 무선 청소기가 있는데요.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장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구석구석 사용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뒤쪽은 에어건으로 사용을 할 수 있네요. 에어건으로 또 공기를 불어넣을 수도 있는데, 또 중요한 거는 이번에 또 여름 돌아오면 아이들이랑 휴가 많이 가잖아요. 그럴 때 튜브에 공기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사용하면 유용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겠는데요. 오늘은 아트원 사은품과 지급 품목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MS 시트와 아트원 카니발이면 조금 있으면 방학도 돌아오고 휴가 떠나실 계획이시잖아요. 이런 게 바로 이동식 라이프 아닐까요? 아트원 방문 상담 고객님들께 휴대용 선풍기 뭉크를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오산전시장에 가시면 다양한 차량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전 본점에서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가성비 충만한 하이리무진 노블라인을 준비했습니다. 고객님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지금까지 ARTONE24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